안녕하십니까, 행복창조입니다. 6월물 옵션 오늘 날짜의 종가를 보면 이 콜 375에서 15,000 계약으로 증가를 하였다. 그리고 풋 370은 12,000 계약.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선물 375 위로는 지금 현재 가기 힘든 구조로 되어 있고, 그리고 하방은 선물 365까지 일단 열어두는 것이 맞다. 오늘도 370을 살짝 깨고 힙소가 나왔는데, 중요한 거는 375, 콜 375의 미결제가 늘어나기 때문에 상방으로 375까지 넘어가는 상황은 좀 이번 6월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까지는 힘들지 않을까. 일단 오늘까지의 상황을 보면 그렇다. 그리고 370이 깨지면 365까지 일단 열어둔다. 요렇게 일단 오늘까지 장을 보면 결론을 내리고, 그래서 누적을 보면 여전히 이 365 밑으로는 가기가 힘든 구조고, 그렇다고 이렇게 보시면 375 이상 가기도 힘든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덧붙이면 기간들을 보면 이 407 외가 쪽에, 그리고 347 외가 쪽에 다 매도예요. 특히 개인들 보십시오. 매도 때려놓은 거 외가 쪽에, 그죠? 콜 쪽은 더. 그래서 전형적인 양매도장이다, 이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옵션만 보면 여전히 갇혀있는 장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하나 더 붙인다면 거래량이 코스피인데요. 거래량이 그렇게 안 많아요. 지금 걱정되는 게 이 부분입니다. 거래량이 뭐 터지든 안 터지든 상승을 하든 안 하든 기본적인 거래량이 좀 터져줘야 되는데 거래량이 없어요. 지금 2019년도 이때 만큼 지금 거래량이 계속 줄고 있거든요. 이게 뭐 어떤 의미를 가지느냐면, 우리나라 장이 올라가지도 못하고 내려가지도 못하고 지금 공매도가 안 돼서 그런지 모르지만 이게 옆으로 지금 몇 년, 2010년대 아닙니까? 그죠? 2010년대에 이때 옆으로 거의 한 7, 8년을 횡보를 했는데 이때 보면 거래량이 거의 없었어요.
이 시기를 거치면서 뭐 가치 투자, 장기 투자 땡이었죠. 내가 걱정하는 거는 그겁니다. 다른 나라는 다 올라가는데 우리나라는 지금 올랐다가 내렸다 다시 올리는데 못 올라가고 다시 조정 기간을 시간과 주식시장의 가격 조정이 겹치면서 옆으로 횡보를 한다면 이 분명히 개인들 다 떠납니다. 이거 잘못하면 올여름 옆으로 또 올여름 옆으로 횡보할 확률이 높잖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이 나스닥입니다. 나스닥에 이 보시면 이 거래량이 이때도 이렇게 보면 거래량이 터지고 난 다음에 올라도 결국은 조정이 왔거든요. 그러니까 이 거래량은 이 앞전에 거래량, 이 거래량만큼 이 앞전에 없어요, 거의. 그러면 두 가지입니다. 살짝 눌리면서 이런 식으로 거래량 빨간색, 즉 매집봉이 지수는 떨어지는데 매집봉이 빨간색이 매집을 하면서 다시 올리는 거. 그죠? 아니면 이 거래량을 뛰어넘는 거래량이 나오면서 양봉이, 장대 양봉이 나오면 된다. 이 두 가지 외에는 지금 이 거래량 5월 16일 날 이 음봉의 거래량을 무시하면 안 된다는 거죠. 이게. 그러니까 이거를 무시하고 올라가잖아요. 떨어질 때는 무섭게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차라리 지금 옆으로 횡보하면서 살짝 이렇게 떨어지면서 시간과 가격 조정이 된다면 딱 좋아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보면 120선까지 계속 올라가잖아요. 이렇게 살짝 다시 되고 시간 조정, 가격 조정하면서 올라가면 최고의 시나리오입니다. 그런데 그 여파로 만약 살짝 시간 가격 조정이 나온다면 우리나라 시장도 재수없으면 여기 201선까지도 눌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나라 EWI 보면 60일선 밑으로 깨고 지금 또 눌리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지금 투자자 포지션을 보면 오늘 보면 콜 매도, 그죠? 선물은 거의 없어요. 그러면 375 이상 넘어가기 힘들고, 누적을 보면 362까지 열려있고, 콜 매도가 120억이야. 그래서 이번 주까지는 일단 눌리는 게 거의 기정사실이다. 예. 370 살짝 깨더라도 뭐 367.5, 365까지는 살짝 눌리고 다시 되돌리는데, 문제가 뭐냐 하면 그런 상황에서 나스닥이 만약 부러진다면, 예, 올여름 장 정말로 다시 370을 깨고 내려가서 갇혀있는 장이 될 확률도 높다라고 봐야 됩니다. 그러면서 올여름 조정장 나오면, 예, 금리 인하 바람과 다시 강하게 반등이 나오겠죠. 예, 이러한 일단은 시나리오를 머릿속에 담아두고 있어야 된다. 물론 내가 틀려서 선물 380 이상 빵 치고 위로 올라간다면, 그죠? 다시 투자자 포지션을 보면서 이야기하면 380을 요 자리를 빵 치고 올라가면서 요 풋 내가 쪽 380부터 390까지 매매가 거래가 되면서 선물 매수로 확 돌아선다면 충분히 위로 올라가겠죠. 그러니까 선행 조건이 375 넘어가는 순간 그러면 그때, 예, 같이 따라 붙으면 되는 겁니다. 근데 375가 안 넘는데 만일에 매수를 하시는 분들 한다면, 예, 이런, 예, 순간적으로 훅 내렸다가 훅 올리는 이런 장, 요때 놓치고 나면 계속 횡보잖아요. 그래서 흐름이 깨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확실한 자기만의 기준을 정하면서 매매에 적용을 해야 이 장에서 여유를 가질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어찌 보면 쉽고 어찌 보면 참 어려운 장입니다. 지금. 예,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행복창조였습니다.